닥터 에이전트 이태희.
첫 번째 의뢰인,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시골 아가씨였는데요. 고등학교 때 만난 남자친구 때문에 모든 것을 잃고 숨어서 지낸다고 합니다. 이 의뢰인이 지금 스물한 살이에요. 이제 스물한 살인데 꿈을 잃고 살아가는 이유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함께 보시죠.
의료인 차유리. 콤플렉스는 심하게 도드라진 광대와 사각턱, 그로 인해 뒤틀려진 그녀의 인생.
저는 꿈이 없어요.
여섯 살 되는 해 부모님의 이혼으로 친할머니가 계신 시골에서 유년기를 보낸 유리. 소위 촌뜨기였던 동네 친구들과 아무 걱정 없는 시간을 보냈다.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엄마와 살게 된 그녀는 자신이 알던 세상의 전부인 시골을 떠나 도시로 이사했다. 새로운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 난생 처음 외모에 대한 주눅으로 자신감을 상실했고 위축돼버린 그녀는 늘 외톨이였다. 외로웠던 시간 속 어느 날 친구 소개로 알게 된 한 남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화랑이라고 합니다.
저는 차유리라고 해요. 네.
어.
걔 뭐냐? 얘 귀엽지? 응.
아, 왜 그래?
아, 왜 좋으면서.
그렇게 시작된 그녀의 첫사랑. 그러나 그것은 악연의 시작이었다.
화랑 오빠!
아이씨, 빨리 오라고!
아, 미안해.
아씨, 야, 너 못생겨가지고 이렇게 행동도 느려.
아, 미안.
빠져.
아, 맞다. 내가 지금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장난하냐? 아,
모든 것을 다 바쳐 사랑한 남자. 그의 꼬임으로 그녀는 결국 고등학교 자퇴까지 하게 됐는데.
저 녀석. 아, 너무 러블리야.
오빠! 왜 전화 안 받았어? 걱정했잖아.
쟤 뭐야?
너 어떻게 하고 왔냐?
아, 오빠 걱정돼서 왔지.
야, 나 짜증내 가. 그냥, 어?
아, 걱정돼서 왔는데 뭐 또 가래?
야, 짜증내게 하지 말고 가라고.
아, 왜 그래 또.
아, 진짜. 야, 가라고. 꺼지라고. 아이, 불쌍한 애 잠깐 만나줬다면 진짜.
언제는 내가 좋다며.
가라고 짠내기 하지 말고!
왜 그래, 오빠?
야, 가자. 아.
보람 오빠!
이 년 동안 지독하게 이어진 악연의 굴레는 그녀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뒤에야 끝이 났다. 활발하고 꿈 많던 어린 시절과 완전히 달라져버린 성격. 감당하기 힘든 상처들에 짓밟힌 그녀인데 집에만 틀어박혀 습관처럼 반복하는 외모 비하. 결국 그녀에게는 꿈을 생각할 만한 자신감조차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수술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외모로 상처받았던 지난 수많은 나날들. 지금 이 순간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바로 엄마인데.
엄마 맨날 집에만 있고 어, 취업도 안 하고 그래서 많이 속상했을 텐데 어, 이제, 이제는 예쁘게 돼서 어, 취업도 해서 열심히 살게요.
아무것도 모르던 순진무구한 시골 공주에서 당당한 차도녀로 변신에 도전!
우리 첫 번째 의뢰인 차유리 씨의 사연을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던 건 사실 집에서는 부모님의 이혼으로 받은 그 상처가 있었고요. 밖에 나와서 학교를 가면 또 친구들의 놀림으로 인해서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도 기댈 수 없는 상황이 됐던 거죠.
네, 그리고 저는 그 남자친구분을 보면서 되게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네.
예. 아, 이렇게 여자분들 상처 주는 남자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좀.
예.
예.
이제 보면서 참 안타까웠던 게 어린 나이에 받지 않아도 될 상처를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아, 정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보는 내내 마음 아픈 눈으로 보시고 계셨어요. 이태희 원장님. 처음에 우리 차유리 씨 봤을 때 어땠습니까?
상당히 그 생기가 없고 굉장히 소극적이었어요.
네.
뭐 남들을 얘기할 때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냥 물어봐도 그냥 아, 예 이렇게 대답하는 뭐 그런 정도였는데요.
네. 음. 음.
성형외과 전, 이 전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차유리 씨의 얼굴은 이 전형적인 이 동양인의 얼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약간 옆으로 넓으면서 전체적으로 약간 좀 납작한 그런 스타일인데 어, 광대뼈가 좀 옆으로 이렇게 발달돼 있고요.
네.
또 턱이 이제 비대칭이 좀 이렇게 심한 상태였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뭐 눈은 비교적 귀엽고 또 이제 부정교합은 없고 이 턱의 비대칭이 있긴 했지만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 턱관절 장애까지는 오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잘 치료를 한다면 이 질환 예방적 목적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꼭 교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군요. 예, 예.
네.
지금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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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예.
한 분씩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멋진 미래를 꿈꾸는 스물한 살 차유리입니다.
와우, 예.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차유리 씨 남자친구가 구체적으로 예, 어떤 어떤 상처를 줬는지 저희가 좀 얘기 들을 수 있을까요?
만날 때마다 못생겼다고 지적하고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려고 열심히 아르바이트했고 데이트 비용도 모두 제가 다 냈고요.
아유.
나중엔 저한테 돈까지 빌려달라 해서 빌려주고 그래서 받진 못했어요.
아니, 왜 그걸 계속 해주고만 계셨어요?
그러니까요.
아, 지금은 후회되지만 그때는 그냥 다 해주고 싶었군요.
그때 너무 좋아해서 다 퍼줬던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좀 달라졌어요? 어때요? 본인이 느끼기에?
지금은 네, 달라진 것 같아요.
어떤 면이요?
어, 이제 걔가 연락 와도 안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우리 이태희 원장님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 네.
네, 그 차유리 씨의 그 얼굴에 대한 그 콤플렉스를 개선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제 얼굴형을 교정하는 그런 이제 과정을 거쳤는데요.
네.
매끄럽고 이제 작아지기 위해서 광대 부분을 이제 다듬어 주었고요.
네.
또 이제 턱이 비대칭이 있었는데 어, 이 턱의 부피감을 줄이면서 양쪽의 대칭을 맞추면서 턱을 다듬어주는 그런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예. 예.
네, 생기발랄한 스물한 살 아가씨 차유리 씨 나와주세요.
튀어나온 광대뼈와 사각턱, 촌스러운 인상에 라면맨이라 불리며 놀림받았던 차유리. 닥터 에이전트의 도움을 통한 그녀의 변화. 위축됐던 지난날은 털어버리고 당당한 도시 여자로 돌아왔다. 이제는 이루고 싶은 꿈이 너무 많은 차유리.
어, 이 얼굴이었어요.
이야.
우와, 어, 한번 봐봐요. 아, 이상해요?
<laughs>
본인 얼굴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뭐 얼굴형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는 게 딱 느껴지네요.
예. 네.
네.
아니, 달걀형이 됐어요.
음.
어때요? 본인 얼굴 봤을 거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딱 메이크업하고 다 바뀐 모습 봤을 거 아니에요? 딱 어떤 느낌 들어요?
어, 신기해요. <laughs> 네.
신기해요.
음.
어디가 가장 신기합니까?
이렇게 광대랑
아.
광대랑 턱 있는데, 예.
턱, 음.
그 가족들은 혹시 봤어요, 얼굴?
네, 봤죠.
어! 누가 뭐라고 하던가요?
그냥 언니는 많이 달라졌다 하고 아빠는 좀 웃긴가 봐요.
네. 음. 네.
<laughs> 아, 왜요?
웃겨요? 왜요?
왜요?
막 이렇게 탱탱 부어 있을 때부터 봐가지고.
네.
아.
음.
다들 예, 예뻐졌다고.
네, 예뻐졌다고.
음.
예. 그 전에 조금 상처받았던 말들이 많았잖아요. 뭐 누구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나 그런 거 있어요?
그 남자애한테
네.
남자애한테? 어. 그래! 갑시다!
네.
남자애한테.
똑바로 살아.
아.
간결하고 좋네요.
<laughs> 예.
똑바로 살아.
그래요.
예.
늘 또 차유리 씨 꿈을 위해서 저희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해 주시고요.
예.
네.